Please.
자, 보세요.
A. Listen and circle. 알파벳을 듣고 알맞은 소문자에 동그라미를 하세요. Number one.
H.
Number two.
K.
House.
B.
Flight.
음.
Listen and check. 단어를 듣고 알맞은 그림에 체크표하세요. Number three.
Number three.
Kite.
Kite.
Number four.
Number four.
Lamp.
Lamp.
헐, 공부 많이 했나 본데 자신감이 막 넘치네.
네.
C. Look and say properly. 그림을 보고 알맞게 말해보세요. Number five.
Number five.
뭐래요, 지금?
Good job.
오, good job이 무슨 말이에요?
잘했어.
오. 자, 한번 생각나는 대로 해봐요. 곰이 뭐예요?
왜요?
자전거는? 자전거.
아, 자전거요?
음. 바,
바,
바, 바 무슨 큰데?
아, 알았었는데.
음? 자전거. 바이크가 생각이 안 나요?
아!
그러면 bear bike는 혹시 알파벳 뭐 나오는지 알아요?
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K.
<laughs> Bear, bike 하면 B가 나와야지.
아!
대문자, 소문자 B 써볼게요. 밑에다, 밑에다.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서 B, 소문자 B. 그 다음에 하마,
Hippo.
집.
House.
걔네는 혹시 알파벳 뭐가 나오는지 알아요?
L.
<laughs> Hippo, house 하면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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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가 나와야지. 음, 지금은 잘, 그거 잘 몰라도 돼요. 팔 에이 가서 그때는 확실하게 연습해야 돼요.
음,
음, 사자는 뭐예요?
Lion.
등불은?
물.
Lamp, lamp.
Lamp.
Lamp는 lamp, lion, lamp. 걔네는 혹시 뭐 나올?
L.
오! 맞췄어? 대단한데? L, 렐렐렐레, L이 와요. 캥거루는 뭐지?
Kangaroo.
연은 뭐예요? 연.
Flight.
응?
Flight.
사이트?
<gasps> Kite.
클라이트? 연은 kite. Kite.
Kite.
캥거루, kite. 걔네는 오?
K.
오. 야. 좋아. 힘내, 힘내는 뭐라고 했어요? Good job 그러고. 힘내 그럴 때는. <laughs> Cheer up 그랬어? Cheer up 그랬잖아.
아, 맞다.
Cheer up, cheer up 그랬잖아.
엄마가 아까 말했었어.
엄마 아까 말해줬는데 생각이 안 났어?
네.
이거 읽을 수, 읽으려고 엄마랑 백 번 연습했나 본데?
네.
오, 한번 해볼게요.
He, Hippo has a
Hippo, 음, 음, 음,
어, 작, small bike.
작은, small, 음, 오, 하마가 무슨 말이야?
He
하마가 작은 자전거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작은 자전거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음, 또 he,
He has a
조그만 거, small.
small kite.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안 배웠어? Too, me, 우리 했잖아.
Two.
I like 뭐 애플 하면은 me too 그랬잖아, 그치? 아. Too. 또, 음,
Bear has a
큰 자동, 음, 오, 그 남자, 음, has a, 어,
big bike. He has a big
음,
kite
음, kite.
too.
그렇지. 어유, 잘하네. 이거 쉬운 거 아닌데 너무 잘했어요.
휴, 이걸 맞히다니 처음이야.
음, 음? 연습 엄마한테 이거 백 번 한 거야?
아니요?
그렇게 안 했는데 이렇게 읽었어요?
네, 네,
다음에는 그러면 좀 더 즐겁게 해서 더 자신 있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엄마가 칭찬해주겠지.
<laughs> 그러니까 오늘 선생님 생일 선물도 갖고 왔지.